주위에 블랙이 들어오기 때문에 양감을 어둡게 누르지 않습니다. 고체도 빨강과 컴포즈의 조합이 잘 어울립니다. 한 사물 내에서 강조와 생략을 표현하며 진행해야 공간감을 충분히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블랙 소재에는 욕심을 부리지 않고 약간의 빛받는 면적을 제외하고는 블랙으로 칠합니다. 그림을 내려놨을 때 선명도를 위해 외곽을 더 잘 보이게 해줍니다. 직선 형태는 자를 사용해 외곽을 깨끗이 정리합니다. 가죽 쿠션도 색연필로 더 표현해 완성도를 높입니다. 고유색이 중요하기 때문에 화이트를 가장 집중할 곳에만 찍으며 마무리합니다.